안녕하세요. 십이월 이십육일 금요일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칠 절입니다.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저희 관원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하므로 예수를 정죄하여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. 아멘. 어제 크리스마스 성탄절은 의미 있게 보내셨습니까? 그전에는 그 성탄절이 가까워지면 가장 먼저 이제 교회들이 그 외벽에다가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하고 깜빡이를 부착하고 해서 번쩍번쩍 예, 불빛으로 반짝였고, 또 호텔이라든가 이런 데도 대형 트리를 만들어 놓고 했었는데, 이제 지금은 그런 광경은 거의 예, 볼 수가 없고요. 예, 그 자치단체에서 시청이나 이런 군청에서 상징적으로 뭐 로타리라든가 시청 앞에, 군청 앞에다 해놓는 예, 성탄절 트리 이외에는 거의가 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. 대신 이제 가정집이나 예배당 안에 트리를 만들어서 장식하는 정도로, 그러니까 외부에다가 아주 화려하게 장식하던 것은 이제 간소화돼서 사라져가는 추세이고, 대신 그것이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에 장식하는 것으로 이렇게 트리가 표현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, 좀 어찌 보면 좀 아쉬운 마음도 들고요. 또 한편으로는 그래 내실 있게 하는 것이 좋지, 뭐 사치스럽고 낭비하고 이런 것보다는 또 그런 생각도 들기는 합니다. 아무튼 성탄절이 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니까, 그 성탄절 자체로 사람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강렬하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여기 그 오늘 읽어드린 내용에 보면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관원들이 나와요. 예루살렘에 사니까 예루살렘에는 성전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성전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.
예수님 초림하셨을 때 예루살렘 성전 주변에 제사장들이 약 삼만 명 정도가 있었다 그래요. 엄청난 숫자죠. 그때 인구가 얼마나 됐겠습니까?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이, 그 많은 제사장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데 누구 하나 나서서 예수님을 변호해 준 사람이 없어요. 다 입 다물고 있었어요. 참 안타까운 거지요. 지금도 유사한 상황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어찌 보면 굉장히 비겁한 거지요. 평생을 성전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팔아서 먹고 살았는데 정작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비참하게 돌아가시는 장면, 돌아가시는 상황을 맞이하는데도 누구 하나 나서서 예수님을 변호해 준 사람이 없었다고 하는 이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고 <coughs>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참 비굴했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, 그러면 지금 이천 년이 지난 지금 똑같은 상황이 펼쳐진다면 과연 그 예수님을 변호해 줄 사람이 있을까? 이러한 생각이 들어요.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, 관원들, 그들은 다 성전 때문에 존재하는 사람이고 성전을 통해서 예루살렘에서 다 먹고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, 거기에 뭐 관원들, 이러한 사람들인데 예수님이나 또는 선지자들이 안식일마다 외우는 내용이 있었어요. <coughs> 그러니 선지자들이 안식일마다 또 예수님도 안식일마다 외우는 그러한 내용, 그들이 입을 벌려서 말하는 그 내용, 뭐겠어요? 하나님에 대한 내용이었지 않겠어요? 그런데 놀랍게도 예루살렘이나 예루살렘에 사는 사람들이나 관원들이 그토록 예수님이나 선지자들이 안식일마다 외우는 그 말을 전혀 알지 못했던 거예요. 무슨 내용인지 몰랐어요.
그냥 뭐 외우니까, 안식일마다 외우니까 그게 좋은 말이겠지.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겠지. 그게 율법이겠지. 그냥 이렇게 이해를 했지. 그 속에 담긴 내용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. 중요한 것은 뭐예요? 내용이에요. 그 선지자들이 외우는 그 말 속에 담겨져 있는 내용, 예수님이 증거하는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내용, 내용이 중요한 거예요. 우리가 교회에 와서 설교를 듣잖아요. 무슨 뭐, 뭐 예화도 듣고, 뭐 간증도 듣고, 그 속에 뭐 그리고 설교 본문에 나와 있는 그런 내용을 또 나열해서 설명도 하고. 그런데 사실은 형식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용이에요. 내용이 충실할 때 형식도 의미가 있는 것이지, 내용은 아무것도 없는데 형식만 갖췄다. 그거는 바리새인이죠. 회칠한 무덤과 같은 그냥 그 외형주의자들의 모습이잖아요. 우리는 우리 기독교의 본질은 뭐예요? 내용이에요. 하나님의 말씀도 내용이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들것에 실려와서 드러누워서 어, 교회 안에 본당에 드러누워서 설교를 듣던, 의자에 앉아서 듣던, 물구나무 서서 듣던 그 내용을 들으면 돼요. 내용. 그 시간에 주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이 단단한 기둥에 잘 박힌 못과 같이 우리의 심령에 새겨지면 그건 된 거예요. 근데 아무리 뭐 폼 잡고 앉아 있어도 생각은 더 딴 데가 있고 전혀 그 내용이 뭔지 모르면 그건 있으나 마나한 거죠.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고 하는 것은 내용을 듣는 거예요. 내용. 형식보다 내용이 중요한 거거든요. 근데 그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했어요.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관원들이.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떻게 했어요? 예수를 정죄하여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했다. 그러니까 그들이 그 선지자들이 안식일마다 외우는 그 율법이 됐든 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외우고 하는데 그 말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정죄한 거예요. 그리고 죽는데 내준 거예요. 그렇게 함으로 선지자들이 예언한 것이 이루어지도록 했던 이 내용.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담겨져 있는 그 속뜻, 내용, 그게 중요한 것이고요. 그것을 향해서 우리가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